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보컬 배움터입니다. 자, 오늘은 노래는 과연 노력의 영역인가 아니면 재능의 영역인가에 대한 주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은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노래는 선천적인 재능이 있어야만 잘할 수 있다? 아니다, 후천적인 노력으로도 잘할 수 있다. 음, 이 질문에 대한 제 생각은 노래는 후천적인 노력만으로도 최고는 될 수 없지만 주위의 인정을 받을 정도로 잘 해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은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노력만으로 재능도 있고 노력도 하는 사람을 추월하기는 너무 힘든 일입니다. 하지만 최고가 될 수 없다고 노래를 잘하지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노력만으로 최고는 아니어도 타인에게 인정받을 만큼 노래를 잘 해질 수 있다 라는 말입니다. 물론 많은 시간 동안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말이죠. 여기서 분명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아닌데요? 노래는 재능빨인데요. 제가 나름 열심히 해봤는데 재능 없는 저는 안 되더라고요. 이런 분들에게 제가 묻고 싶은 것은, 당신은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정말 피가 나고 뼈를 깎는 노력의 시간을 보내봤나요? 라고 질문드리고 싶네요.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된다 라고 하는 분들 중 일주일에 연습 시간이 두 시간 혹은 세 시간도 안 되는 분들이 태반입니다. 내가 노래는 잘 하고 싶은데 재능이 없다. 그것을 알면 그걸 메꾸기 위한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합니다. 제가 한창 연습할 때 매일매일 다섯 시간 내외로 일 년 중 연습 쉬는 날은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의 나날을 삼에서 사 년 정도 보냈습니다. 성대 결절을 세네 번 정도 경험했고 결절이 오면 홈 연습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이상씩 했고요. 저는 제 자신을 재능이 있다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. 하지만 부족한 재능을 탓할 생각은 전혀 없고 오히려 어떻게 하면 메꿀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연습을 하죠. 세상에 수많은 노래 잘하는 분들이 저만큼 혹은 제 이상의 연습을 하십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중 누군가는 그 힘든 노력을 재능이라는 자기 합리화하기 쉬운 단어로 치부해버리시진 않나요? 여러분도 피나는 노력으로 그들의 버금갈 만큼 잘 해질 수 있습니다. 재능 차이라 자기 합리화하지 마세요. 재능이 없으면 노력의 시간으로 메꾸시면 됩니다. 노래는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. 오늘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